메이크업 좀.
진짜 교장 선생님처럼 해드려요?
저 가벼운 의자가 앞에 있는 거.
잘생기게?
앞에 앞자리.
최대한 잘생기게? 최대한.
가능하니? 아, 안녕하세요. 조환석입니다. 네, 저는 드럼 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부터 유튜브로 저의 일상을 좀 올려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능동 밴드 위로 페스티벌 작은 콘서트를 여는 날입니다. 제가 좀 늦은 관계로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네, 여기는 저의 차이고요. 지금 제가 공연 <clears throat> 하러 가는 오늘의 장소는 홍대 피카소인데요. 피카소를 가기 전에 노래하는 친구 근주를 좀 태워가지고 픽업을 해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근주야, 경찰서 앞이야.
어?
경찰서 앞이야. 좀만 기다려. 차가 많이 밀리고 있어.
아.
금방 갈게. <clears throat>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근주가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근주가 왔어요. 트렁크 열어줘? 후퇴 라운지 좀 찍어주라. 못 찾겠네?
그거 안 나올걸?
여기 안 나오나?
서교동길 찍어.
그럴까? 갑시다. 피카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장비를 꺼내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찬군의 바이올린을 꺼내고, 바이올린 마이크, 근주의 기타. 자, 오늘 공연할 작은 카페. 안녕하세요.
여기가 무대고요. 여기를 대기실로 쓸 예정입니다. 오. 지금부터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오후 햇살이 비출 때면 난 그댈 찾아 선선한 봄의 바람이 불어오면 그대 손을 잡아 그 하나라는 말을 믿자. 난 하나를 알고 둘은 몰라. 가끔 그게 부담스럽다가도 널 보면 웃음이 나. 너를 안고 이 거리에 뿌려진 벚꽃들 위를 사근사근 밟으며 햇살 따스한 이 거리 너와 나의 행복함을 영원하고 싶어. 널 만나러 가는 길 왜 이리 두근두근 거리는 걸까? 따뜻한 햇살이 나를 반겨주는 것만 같은데 안녕이라는 말에 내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 너와 함께 발맞춰 가는 이 길이 왜 이리 두근거릴까? 여기서 다 같이 널 사랑해 사랑해 널 좋아해 좋아해 이 시간이 영원하길 이대로 시간이 멈췄으면.
왜 눈물을 흘리니? 무엇이 너에게 어둠이 되었니? 늦은 새벽에 찾아온 추위와 복잡한 감정에 무너지지 않기를. 붉어진 눈시울과 울먹이는 목소리, 뿌얘진 그 이름과 울렁이는 생각들, 가시가 따가워도 곁에 있을게. 거친 비바람 몰아쳐도 널 지켜줄게. 이제부터 같이 불러주시면 나의 장미야 왜 눈물을 흘리니? 무엇이 너에게 어둠이 되었니? 늦은 새벽에 찾아온 추위와 복잡한 감정에 무너지지 않기를. 감사합니다. 네, 이제까지 가능동 밴드였고요. 사실 오늘 너무너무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마음이었냐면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사실 이거였어요. 저희가 남는 거 없이 그냥 모든 걸 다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드리자라는 마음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이제까지 가능동 밴드였고요. 여러분들 위로가 되셨길 바라면서 감사합니다. 혹시 사진 찍으실 분들은 나오셔서 찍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뒤에서 꼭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BGM 좀 크게 틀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그리고 오늘 공연 있었던 거 후기 같은 거 SNS에 많이 남겨주시고 아쉬웠던 것들도 다 적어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하나라는 말을 믿자. 난 하나 알고 둘은 몰라. 가끔 그게 부담스럽다가도 널 보면 웃음이 나. 너를 안고 이 거리에 뿌려진 벚꽃들 위를 사근사근 밟으며 햇살 따스한 이 거리 너와 나의 행복함을 영원하고 싶어.